폐업하면서 깨닫는 요소들. 안녕하세요, 바디쉐프입니다. 창업을 하는 방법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하면 망한다는 주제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먼저 저는 십일 년째 강남 역삼동에서 카페를, 어, 같은 자리에서 운영하고 있고, 현재도 매출이 꽤 괜찮게, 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개인 카페 경력이 나름 있는 사람입니다. 그럼 이런 경력자가 재작년 시월에 대치동 가게, 가게를 폐업을 했는데 뭐 망했다는 표현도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왜, 왜 망했나 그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망한 이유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나는 내가 정말 잘난 줄 알았다요. 왜 그랬나? 지금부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친형이 하던 잘 안되던 가게에 들어와서 하루 매출을 이십만 원에서 이제 사십만 원씩 나오고 월 매출이 육백에서 한 칠백만 원 정도 나오던 가게를 월 매출 사천에서 오천만 원이 나오는 가게로 만들었습니다. 대단하지 않나요? 사실 보통은, 어, 첫 번째로 처음부터 오픈해서 잘 되는 가게가 있고, 어, 두 번째는 잘 안 되는 가게를, 어, 하, 하락세를 타는 가게를 잘 되게 하는 가-, 케이스가 있는데, 두 번째 케이스가 훨씬 힘듭니다. 왜냐하면 이미지가 이제 안 좋은 쪽으로 심어졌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그것 또한 극복하고 저는 잘 되게 만든, 어, 저는 정말, 어, 잘한 거죠. 그리고 카페 사장을 하면서 피트니스 대회에 나가서 일 등을 두 번 하고, 그것을 이용해서 홍보를 함으로써 카페의 매출을 올리는데 큰 효과를 봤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제가 다니던 스포츠센터에서 nutrition 바, 그러니까 작은 카페 형식이죠. 그런 nutrition 바를 제안을 해줬고, 그 덕에, 어, 시설비도 들이지 않고 보증금만 내고 이제 운영을 하면, 함으로써, 어, 부담 없이 시작해서 규모 대비 큰 매출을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공간이, 어, 한 세 평 정도인데 삼천만 원에서 많게는 한 사천만 원 정도 매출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이템이 좋다는 이유로 주변의 대기업에서, 어, 사내 카페를 제안을 해줬고, 어, 임대 관리비가 없이 저렴한 가격에 파는 조건으로 부담 없이 이제 장사를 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세계적인, 어, 외국계 은행, 뭐 이름만 들어도 잘 아는 그런 곳에서도 사내 카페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잘난 맛에, 어, 캔슬했습니다. 거긴 이제 여의도였는데 관리하기가 멀다는 이유로 제가 캔슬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판매하는 아이템이 잘 되니까 주변 상권에서도 비슷한 아이템들을 꼭 메뉴로 하나씩 등장하는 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대기업 이제 사원식당 조리사들이 우리 가게에 와서 대놓고 사진을 찍어가서 똑같은 메뉴를 만들어서 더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조리복을 입고, 어, 사진을 찍던 모습들이 아직도 생각이 납니다.
하지만 이게 겉보기만 같아서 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어떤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 컨셉하고도 잘 맞아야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 일반 김치찌개 집에서 닭가슴살 샐러드가 잘 나간다고 해서 똑같이 만들어서 판매한다고 그게 되겠습니까? 안 그렇겠죠. 이런 주변의 변화가 어, 몇 달이 지나면 곧 없어져서 이제 본래로 이제 돌아가곤 했습니다. 주변에서는 이제 이런 입소문이 나고 객관적으로 봐도 저보다 이제 훨씬 잘난, 어, 그런 사람들, 커리어의 사람들이 하나둘 같이, 어, 저하고 일하고 싶다고 뭐, 어, 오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런 분들 중에 하나같이 이제 하는 얘기가 본인은 이제 일 인자는 될 성향이 아니다. 하지만 일 인자를 만드는 참모가 이제 본인한테는 맞다는 둥 저와 같이 일하고 싶다고 어필을 많이 했습니다. 또 기억에 남는 것 중에 어떤 사람은 본인이 보기에 제가 잠용이라고 했습니다. 잠용이 뭐냐? 잠자고 있는 용, 드래곤. 참 지금 생각하면 우스운데, 그리고 어떤 재력 있어 보이는 어떤 어르신은 본인도 바둑알을 하나 놓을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달라고, 또 다른 대표님은 혹시 본인한테 어떤 도움을 청할, 청할 일이 있으면 제안을 해라. 하지만 본인이 몇 억을 투자를 하는데 대신에 뭐 한 달에 뭐 수익을 얼마 주겠다, 뭐 그런 제안은 본인한테는 하지 마라. 그럼 뭐지? 저는 사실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전, 점점 이제 주변, 주변인들이 저를 정말 잘난 사람인 것처럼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땐 제가 어, 몰랐지만, 어, 냉정하게 제 주제를 알고 감정을 이제 억눌렀어야 했는데 그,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저와 같이 일하던 직원들도 하나같이 일을 열심히 해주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자고 제안하면 더욱 발전시켜서 아이디어를 내고, 어, 제가 가끔 화가 나서 호통을 쳐도 반감보다는, 어, 반성을 하려고 하고, 그리고 방송국에서도 저의 성공 사례를 이제 방영하고 싶다고 해서 케이비에스에 있는 어떤 청년 씨이오라는 아침 공중파 방송에서 방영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체인점을 하겠다는 사람들도 오고, 몇몇 서울에 이제 잘 나가는 동네에 체인점도 오픈하고, 그리고 그들이, 어, 장사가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었는데, 그렇게 되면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이템은 문제없다. 본인이 잘못해서 그런 거다. 내가 했으면 잘 됐을 텐데. 저는 항상 이런 식이었습니다. 어느 순간 이 모든 상황들이 제가 잘나서 잘 되는 거라는 생각이 빠지더라고요. 제가 하는 아이템은 누가 흉내내도 되는 게 아니다. 내가 하니까, 내가 직접 하니까 잘 되는 아이템이고, 나는 안 될 때부터 경험을 다 해봤다. 성장하는 과정을 다 안다. 그래서 성장은 그냥 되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씩 만들어가는 거다. 난 그런 방법을, 어, 만들어가는 방법을 안다.
어디 가면 저는 이런 식이었죠. 그리고 지금 나는 적어도 지금까지 오픈한 곳들이 모두 잘 되므로 돈 걱정은 필요 없다. 밀어붙이면 된다. 잘 되는 사람은 항상 긍정적으로만 생각한다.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예. 하지만 저는 긍정적이었다기보다 지금 생각해보면 자만에 빠져 있었죠. 그리고 네 번째 매장을 대치동에 오픈했습니다. 무언가 위험 부담도 크고, 어, 오픈 준비도 무언가 서툴고 주-, 부족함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저 잘난 맛에 내가 하면 된다는 생각에 이제 저질렀죠. 거기가 열세 평에 부가세 포함한 월세와 관리비가 한 팔십, 팔백이십만 원 정도 되었습니다. 너무 잘나서 저는 겁도 없이 그런 곳에 오픈할 수 있었던 거죠. 결국은 보증금 일억 원을 다 날리고 운영하는 동안 잘 되던 매장에서 나오던 어떤 수익을 거기로 매달 메꿔놓고 결과적으로는 대출금 일억 이천만 원만 남긴 채 폐업을 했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몇 억을 날린 거죠. 모아둔 돈도 없고 재산도 없는 저에게 그 정도로 끝난 게 저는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했고 훌훌 허-, 어, 털어버리듯이 폐업을 했습니다. 저는 폐업을 하면서 느낀 것 중에 한마디로 예약하자면, 야, 얘기하자면, 어, 나는 아직 멀었다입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사실, 어, 저는 서울시에서, 어, 창업 멘토로 활동하고 있고, 어, 강사로도 활동하고 있어서 예비 창업자들이 저한테 이제 멘토링을 받으러 많이들 오시는데, 카페라고 하면 뭐 바리스타 학원 정도 나오고 며칠 이제 음료 만드는 것 정도 경험을 하면 다 되는 줄 알고 우습게 생각하는 그런 느낌을 받은 분들이 몇몇 있습니다. 그런 분들 보면 조금은 걱정도 되고, 십 년 넘게 개인 카페를 하고 있는 저도 이렇게 실패를 한다, 왜 그럴까 하는 저의 생각을 그분들한테도 전하고 싶습니다. 사실, 어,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어, 알아낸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분명 이것도, 어, 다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앞으로, 어, 제가 새로 다시 도전을 한다면 적어도 이런 것들은 조심해야겠다는, 어, 요소들이 몇 가지 있는데, 순수한 경험을 토대로, 어, 앞으로 영상을, 어, 올려볼까 합니다. 망한 이야기는 정말 망해본 사람들한테 들어야, 어, 정확하지 않을까요? 성공 사례는 사실 들어보면 맞는 말이 많습니다. 하지만 항상 그걸로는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성공을 하려면 제각기 다른 상황, 다른 모습에서 어떤 모든 요소들이 다 같이 맞아떨어져야 하거든요. 그리고 그 상황조차도, 상황조차도 내 의지 같은 거는 상관없이 항상 변합니다. 반대로 실패 요소는 그것 하나 때문에라도 실패를 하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인 제가 창업 이야기도 지금 올리고 있지만 실패한 이유도 올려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적어도 그런 것들은 어, 피해가야 성공으로 접근할 수 있거든요. 당분간은 제가 할 얘기가 많을 듯 하네요. 오늘은 제가 실패한 이유 중에 제일 큰 것은 제가 너무 잘난 줄 알았다입니다. 너무 추상적이긴 하지만 어, 다음 영상부터는 좀 더 구체적으로 요소 요소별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다음 영상을 위해서 구독 부탁드리고요. 공감을 하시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